안녕하세요. 이번 판은 올라프 대 피오라예요. 아주 극카운터만 아주 주구장창 나오네요. 어? 어? 도끼 맞췄으면은 프리라도 뺍시다. 오케이. 아니, 저 미친놈 뭐야? 이득인가? 아, 저야 포션 먹고 이득인가? 그래. 아, 그래. 원딜이 같이 크면 좋다. 근데 세나도 후반에 크면 좋아가지고 상대 조합은 all 에이디, all 에이디, all 에이디. 뭐다? 그냥 무조건 반반만 가도 좋은 판이다. 그리고 저희 팀 조합이 훨씬 좋죠. 탱, 탱, 딜, 딜, 얘도 딜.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 팀 조합이. 이거는 질 수가 없어. 게임 자체가. 성립이 안 돼. 라인전에서 저만 안 싸면은. 근데 카운터라서 사실 상대법은 이제 그냥 맞다이 까면 이겨요, 사실. 예. 그냥, 그냥 표식 줘가면서 맞다이 까면 안 지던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피오라가 특히 초반에는, 근데 시간 지나면 제가 지거든요. 그리고 절대 Q를 먼저 쓰지 말고, 어, 약간 평타만. 그리고 이선마로 갑니다. 어차피 저 새끼 도끼 다 피해, 저거. 어? 이러면 안 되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초반에는 이렇게 공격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른쪽 찔러로 오면은 도끼 던지고 자기가 이길 줄 아나. <laughs> 잡았죠? 잽니다. 아, 이거를, 이거를 오른쪽으로 슬쩍 피했으면 제가 이기는 건데 못 피했네요. 아, 제 반응이, 어? 안 되네, 내가. 잡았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대로 프리징 합니다. 아니, 이 새끼 대포 먹네? 아, 이거 라인 애매해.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그냥 밀고, 밀고 집 갔다 올게요. 이거 애매합니다, 라인. 아직까진 약해, 피오라가.
아, 각이 안 나오네. 아, 이게 벨베스가 위쪽이라서 더 여기 라인 더 이상 들어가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벨베스 보였고. 이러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새끼 유치하라서 이번에 킬각 잘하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찍었다 봅시다. 라인도 굉장히 좋고. 오케이, 잡았고. 아니, 그래, 빨리빨리 잡아. 어우씨, 못 잡는 줄. 궁극기가 있으면은. 오케이. 안녕. 한번 쪼개주고. <laughs> 궁극기도 없고 W도 없고 Q도 없어가지고 싸우기가 애매했어요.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Top 차이 지대로 보여줘. 근데 왜 자꾸 와가지고 이 새끼는 솔킬을 방해하지? 아, 이런 식으로. 어, 딜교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새끼 또 킬 따라네. 와, 야쏘 보고 뺐죠. 원래는 이거 맞다이 하면 이길 수도 있었던 각이었지만.
와, 난 어시 하나를 못 먹었네. 얘도, 나, 얘, 얘도 안 보인다? 어? 오케이. 야, 피오라 이 새끼 던진다. 나이스. 바로 뺄 생각해야지. 오케이. 달달하고 고정됨. 빼자, 이제. 아니, 이절하지 말고. 아니, 씨발년아. 뭐야. 어? 잘했는데? 게임 끝났는데? 다 죽었는데? 야, 이거는 막을 놈이 없어. 다 죽었어. 오, 이제 살아나네. 오케이, 이렇게. 타워 하나만. 나이스. 좋습니다. 아유, 이거 게임 끝냅시다. 게임 끝내자. 어. 아니. 야, 이건 아니다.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발. 아, 더블유! <laughs> 루시안 하나 살았다. 야, 빨리 끝내자. 야, 이거, 이거, 이거 빨리 끝내야 돼, 이번에. 역전 당하겠다, 이러다가 우리 팀. 아, 그래도 돼지가 사형이네. 아, 피오라가 좀 무섭네요. 피오라 저거 내가 표식을 안 줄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할 수 있다! 더블 킬! 야, 쟤네 경험치 이벤트 한다. 빨리 끝내자. 무시해. <laughs> Top 차이! 아, 아주 즐거운 판이었습니다.